안녕하세요. 투니예요. 다이어트 71일차 보여드릴게요. 7시 40분 테니스, 육즙 120, 닭가슴살 소세지 계란 출근. 감사합니다. 열일하고 잠실 갑니다. 친구들 외찰. 키 193. 에스프레소라며 존맛 배고파. MZ처럼 찍어줘. 스포 밥 물어 가자. 성시경 맛집. 들어가자마자 티알미. 나는 티알미로 짠. 어복쟁반 제육부터. 아우 너무 맛있어. 김치 평냉 나 처음. 아 겨자식초 안 넣어? 한 입 먹고. 아 이 뭐야? 또 먹어도 별로. 면을 먹어볼게. 한 입, 두 입, 세 입? 이게 맛있다고? 몰칸가?
야, 이거 먹어라.
아 그럼 난 덜어서 식초랑 겨자 좀. 이 맛이제. 오복쟁반도 처음. 어머 어머 어머. 먹고 또 먹고 또 또 먹고. 아니 갸뜨거. 만두 만두 합격. 다 먹고 알았어. 나 평냉 중독. 소스 하나로 안 돼. 동호 아버지 뵈러 왔다가 1시간.